안녕하세요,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페달을 분리한 스플릿 페달과 매트 체어 필라테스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매트에 바르게 앉아서 roll-up 동작으로 척추 먼저 풀어줄 거예요. 두 다리 간격은 골반 너비로 맞춰주고 발목은 flex입니다. Roll-up 동작을 진행해 볼 거예요. 롤 백을 지나서 발 뒤꿈치를 앞쪽 방향으로 보내주며 척추 마디마디를 분절해서 누워주고 다시 턱을 끄덕이며 호흡 뱉어요. 그대로 앞쪽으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인사하듯이, 그리고 다시 골반 뒤로 굴리면서 천천히 누워줍니다. 또 이제는 다리를 붙여주실 거고 curl up으로 올라와 100 자세 그대로 바로 이어가 볼게요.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호흡하면서 계속 복부를 납작하게 만들고 척추를 더 뽑아내면서 위로 동그랗게 올라오는 느낌. 굴곡을 만들어서 유지하면서 어깨 관절에서 움직임을 만들어 손을 펌핑, 그리고 호흡을 연결하는 동작입니다. 다시 다리 간격은 골반 너비, 발목 flex, roll-up으로 또 이어서 올라올 거예요. 반동을 최대한 주지 않고 하나하나 척추를 연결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고 다시 허벅지 앞쪽이 길어지면서 뒤꿈치를 앞쪽 방향으로 보내주며 만세. 또 턱을 끄덕이고 내 아랫배에서부터 뻗어져 나오는 힘을 손끝으로 보내주면서 내 배꼽을 더 등 쪽으로 넣어주고 또 누워줍니다. 그리고 팔 크게 움직이면서 이어가 주실 거고, 이때 척추가 찌그러지지 않도록 내 허벅지에 무언가를 넘는다란 느낌으로 앞쪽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서 동작을 수행해 주실게요. 이제는 옆으로 원을 그려주고 두 손을 페달에 닿으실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골반은 중립, 두 다리는 tabletop입니다. 그 상태로 toe tap 동작 이어갈게요. 내가 팔을 위로 뻗어 들어 올려서 페달을 잡고 있기 때문에 흉곽이 제껴질 수도 있어요. 흉곽을 제껴지지 않도록 호흡을 깊게 내쉬며 갈비뼈를 바닥에 무겁게 내려놓을게요. 동작을 진행하고 두 다리 같이 toe tap으로 또 연결. 돌아올 때도 골반은 실룩거리거나 흔들림이 있지 않도록 중립을 계속 유지하면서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줄게요. 계속해서 윗배도 배꼽 쪽으로 끌어내려주는 느낌으로 갈비뼈 바닥에 무겁게 내려놓습니다.
내 허리가 허용하는 범위까지 가줄 거고 다리를 길게 뻗어줄게요. 그리고 무릎을 접으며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복부에서부터 뻗어져 나가는 힘을 길게 뻗는다고 생각하실 거고요. 다리 일자로 만들어서 이제 롤오버로 연결해 볼게요. 시트에 발이 닿으면 골반 너비만큼 열어내고 그대로 롤 다운하며 내려오실 거고요. 멀리 보내서 다리 다시 모아주고 아랫배부터 말아서 그대로 척추를 들어 올려줄게요. 던지는 느낌이 아니라 척추 마디마디를 분절해서 돌아온다고 생각해 볼 거고요. 다리 모았다가 바로 리버스로 다리 간격 열고요. 여기서 다시 복부 힘으로 다리를 길게 뻗어내고 다시 끈적하게 모아주실 거고요. 가슴과 허벅지 사이를 계속 공간을 유지하면서 롤 다운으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hip extensor를 계속 쓰면서 동작을 수행해 주실 거고요. 내가 무언가로 발로 밀어내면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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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는다고 생각하고 무릎을 구부려서 한 손 한 손 풀어줍니다. 이젠 조금 더 매트 앞쪽으로 와서 척추 C커브를 만들고 rolling like a ball. 척추를 마사지하는 느낌으로 엉덩이 아랫배 힘으로 내가 날개뼈까지만 굴렀다가 다시 돌아와 밸런스 잡아주는 동작이에요. 복부와 엉덩이 협응이 되게 중요하고요. 바로 single leg stretch로 연결합니다. 다리를 길게 뻗어서 허벅지 안쪽을 스치면서 상체 curl up을 계속 유지하고 이제는 두 다리를 길게 뻗어 시저로 계속 다리는 편 상태 유지하면서 한 다리씩 교차해주세요. 돌아오고 나면 이제는 무릎을 tabletop으로 접어 양손 머리 뒤통수 crisscross로 연결합니다. 한 다리씩 길게 뻗어낼 때 내 몸통에서는 회전을 만들어내주세요. 골반은 계속해서 중립을 유지하는 게 또 포인트가 되겠죠. 그대로 누워주신 다음에 이제는 반대로 누워주셔서 내 발 뒤꿈치가 페달에 닿도록 해주실 거고요. 골반은 계속 중립입니다. 내 엉덩이 위에 무릎이 있으면 되지만 누를 때 조금 불편하다면 조금 간격은 두셔도 괜찮습니다. 뒤꿈치로 눌러내실 때 내 햄스트링이 쓰이는 걸 느껴볼 거고요. 페달이 분리되었기 때문에 한 다리씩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한 다리씩 교차하면서 허벅지 뒤쪽을 느껴볼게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내실 거고 조금 더 빠르게 이때에도 몸통에서 잘 잡아주기 때문에 들썩들썩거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실 거고요. 뒤꿈치로 페달을 눌러내면서 힙 롤 움직임으로 이어가 볼게요. 다시 등부터 척추 마디마디를 분절하며 내려올 때 이때 아마 페달이 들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눌러내려고 애쓰면서 동작을 수행해 볼게요. 아랫배부터 말아서 무릎을 앞쪽으로 길게 보내주실 거고 좌골을 하나로 모아줍니다. 또 내려올 때 컨트롤 하면서 그래서 내 좌골에서부터 뒤꿈치를 연결하면서 꾹 눌러내는 힘을 좀 인지하면서 동작을 수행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눌러내는 hip extensor의 느낌을 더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동작을 힙 롤로 연결해서 진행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골반을 한 번에 휙 들어버리는 게 아니라 척추의 분절을 통해 줄 거고 이제는 골반을 아래로 내렸다가 들어 올리면서 계속해서 뒤꿈치로 눌러내는 느낌을 연결해 봅니다. 그래서 고관절 신전의 느낌을 계속 느껴볼 거고요. 조심히 페달 들어 올려주신 상태, 이제는 그 상태에서 또 움직임을 이어가 볼게요. 엉덩이 들어 올려서 그 높이 유지하시면서 페달을 내 몸쪽으로 당겨서 조금 더 햄스트링 컬 움직임으로 이어가 볼게요. 손바닥 계속 눌러 쇄골은 양옆으로 넓어져 있고 천천히 등부터 꼬리뼈까지 척추 하나하나 내려와서 두 다리 길게 뻗어 잠시 스트레치. 이제는 체어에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foot work 움직임으로 이어가 볼 거예요. 두 다리는 엉덩이 너비고요. 뒤꿈치가 닿은 상태로 footwork 진행합니다. 내 엉덩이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는 계속 길어져 있는 상태고요. 페달을 눌러내면서 내 복부에서부터 뻗어져 나가는 힘을 느껴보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다리씩 또 움직여 볼게요. 조금 더 빠르게도 움직일 수 있겠죠? 그리고 조금 더 눌러서 조금 더 빠르게 동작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페달이 돌아오고 나면 이제는 발 볼을 대주실 거고요. 손은 계속해서 시트를 뒤쪽으로 밀어내 주시고 그대로 까치발 든 상태에서 high half toe 움직임, 거기에서 footwork을 진행할게요. 무릎을 최대한 천장 방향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고관절을 접으며 돌아오고 이제는 또 한 다리씩 움직여 주실게요.
이어서 elephant 동작으로 이어가 볼게요. 내 어깨 아래에 손이 올 거고 두 다리를 까치발 든 상태에서 페달 눌러냅니다. 그대로 척추 동그란 상태를 유지하면서 손바닥으로 시트를 밀어내며 올라갔다가 다시 또 손바닥 밀어서 내 배꼽을 더 등 쪽으로 넣으면서 끌어당겨 올라오고 동그란 상태를 유지하면서 페달 살짝 콩 닿으면 다시 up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를 펼쳐내신 다음에 엉덩이 뒤로 쭉 보내서 핸들 아래 부분을 잡아주시고 스프레드 이글 동작으로 이어가 볼 거예요. V자 포지션인 상태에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순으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그대로 두 손 핸들 위쪽을 잡고 앞쪽으로 무게를 이동하며 올라가서 중립을 지나서 척추를 신전해 주실 거예요. 이때 갈비뼈 휙 제껴지지 않게 조심. 다시 머리부터 동그랗게 말아내며 아래로 내려오시고 다시 핸들 아랫부분을 잡아서 척추 flexion인 상태로 뒤로 보내고 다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순으로 척추를 펼쳐냅니다. 또 그대로 엉덩이에 힘 잡고 척추 flexion. 그래서 윗등과 내 머리는 동그래져 있는 상태. 올라가서 중립을 지나서 코끝부터 가슴 쇄골 열어내며 신전. 또 다시 동그랗게 말아 내려와 완전히 더 동그란 상태를 만들어냈다가 꼬리뼈에서부터 척추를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한 발씩 조심히 풀어주실 거고요. 스프링의 무게를 바꿀 거예요. 조금 더 가볍게 가장 무거운 걸 맨 아래 칸에 too heavy low로 바꿔주시고 두 손으로 페달을 눌러냅니다. 네발기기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깨 아래에 손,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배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배꼽을 쏙 납작하게 등 쪽으로 더 넣어주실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손바닥으로 페달을 밀어내고 우리 cat stretch로 연결해 볼게요. 척추의 움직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중립이신 상태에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순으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동그랗게 말아진 상태로 내 시선은 허벅지 사이를 바라보고 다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순으로 척추를 펼쳐내 주실 거고요. 발가락 꺾어서 한 발씩 뒤로 보내 플랭크 포지션으로 만들어냅니다. 다시 머리부터 말아내면서 그대로 down dog으로 만들기 위해서 뒤꿈치 내려주고 한 발씩 앞으로 돌아와요.
이제는 배대고 엎드려 주실 거고 두 손을 페달로 올려서 날개뼈의 움직임을 으쓱 올렸다가 끌어내리기를 반복하고 척추를 펼쳐서 swan으로 이어갑니다. 또 가슴을 내밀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턱을 살짝 끄덕여 주시고 다시 머리, 목, 등, 허리 순으로 척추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펼쳐내실 거고 내려갈 때도 가슴을 앞쪽 방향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등이 말리지 않도록 해줄 거고요. 한 번에 휙 올라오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척추를 분절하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이제는 한 손은 페달, 한 손은 이마 앞에 손등이고요. 그대로 또 신전의 움직임을 이어가 볼게요. 한쪽으로만 하게 되면 몸이 한쪽으로 치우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막아줄 수 있도록 해주고 이제 신전하신 상태에서 회전까지 이어갈게요. 신전을 유지한 상태로 회전했다가 내려가고 반대손도 똑같이 가볼게요. 이마 앞에 손등 그대로 시선부터 목, 가슴, 허리, and 다시 내려가 주시고 또 up, 고개부터 순차적으로 올라와요. 거기에서 다시 내려가 주시고 한 번만 더 올라온 상태, 이제는 신전을 유지하면서 회전까지 또 이어가기. 시선만 가는 게 아니라 몸에서 회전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거고요. 내려가고 나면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서 엉덩이 뒤로 쭉 보내서 우리 스트레칭 이어갈게요. 이제는 머메이드 포지션으로 척추의 측굴의 움직임을 이어가 볼게요. 앞에 있는 페달에 손을 올려놓고 머메이드 자세로 앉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머리부터 허리까지 척추를 분절하면서 측굴을 만들어주고 다시 두 엉덩이의 동일한 힘을 느끼며 올라올 거고요. 이제는 측굴을 간 상태에서 페달을 눌렀다가 올려주기까지 반복. 그 동안에 손끝을 더 길게 뻗어서 스트레치하고 있는 옆구리는 더 스트레치하는 느낌으로 그대로 반대쪽도 똑같이 팔 위로 올려서 스트레치로 이어가 주실 거예요. 또 두 엉덩이에 동일한 힘을 느끼며 올라오고 팔을 내려주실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측굴을 만들어내고 또 올라오고 또 이 자세에서 한쪽에 엉덩이가 뜨려고 하는 경우에 최선을 다해서 두 엉덩이의 힘을 맞춰주실 거고요.
측굴 만들어낸 상태에서 페달이 올라갔다가 페달 다시 누르기. 그리고 더 길게 스트레칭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시퀀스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시퀀스에서 만나뵐게요.